전 내리막길이니까 브레이크 밟으면서 가는 거죠?
자, 여기는 지금 방지턱 있죠? 방지턱이 높기 때문에 스쿨존이기 때문에 브레이크 천천히 밟으면서 넘어가지고 지금 두 개가 연달아 있죠?
네.
그대로 가주세요. 그대로 가지고 여기서도 지금 빨갛게 다 칠해져 있죠?
네.
페인트가 빨갛게 이렇게 칠해져 있는 구간은 조심하라고 천천히 가라고 이렇게 칠해져 있는 거고, 바닥 노면에 보면 양보 써져 있죠?
네. 네.
그대로 가주세요. 차 하나도 안 오죠? 오른쪽으로 돌려주면서 브레이크는 천천히 더 밟아주면서 오른쪽으로 쭉 더 돌려야 돼요.
돌려서
그리고 왼쪽으로 다시 풀어주면서 그리고 이제 오른쪽으로 갑니다.
풀어놓고
그대로. 그렇죠. 요렇게 돌면 돼요.
이렇게 엑셀 살짝 밟아야 돼 이제.
엑셀 이제 밟으셔야죠. 이제 여기 이제 도로에 이쪽으로 이제 회전 돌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반드시 가야 되니까 도로 지형에 맞게 내가 물론 아직은 초보니까 천천히 갈 수밖에 없어요. 어제 그 택시 진짜 너무 심하긴 했는데 10초 이상 빵 하고 있었던 것 자체는 사실은 위협운전이거든요. 그것이 사실 신고도 할 수 있어요. 엑셀 천천히 웅 밟아주면서 오르막길이니까 속도가 뚝 떨어지니까 엑셀 밟고 쭉 가야죠. 예, 갑니다. 가요.
왼쪽으로 풀어요.
자, 그대로. 지금 저희가 피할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가야 돼요. 근데 이제 속도가 너무 낮으니까 빵빵거리긴 했어요. 지금 경찰차 있은 게 빵 했은 게 신고해버릴까요? 지금 이 차 지금 보세요.
음.
트럭. 지금 이 차가 역주차를 해놨었어요. 갑니다.
음.
출발.
음.
여기 지금 주황색 등이죠?
음.
역주차를 해놨었어요. 트럭에. 잘못하신 거지 아저씨가.
음.
요거는 불법이죠.
음.
당연히 불법이라 신고도 가능하고. 근데 이제
이 왼쪽에 들어갈 거니까
자, 우리 그대로 가지고 왼쪽으로 갈 거니까 요렇게 여기는 지금 2차로예요. 우리가 선을 물고 가면 안 되고, 자, 브레이크 천천히 밟아주면서 좌회전 깜빡이는 켜주셔야 되겠죠. 그대로 왼쪽으로 조금 더 돌려주세요. 우리가 선을 물고 가니까 그대로 가주고, 자, 여기는 이제 직진 신호대에 비보호 좌회전이 되죠.
여기 지나가니까.
그러면 앞에서 차가 안 오면 자, 출발해 주세요. 오토바이 있으니까 오토바이를 감고 돌아야 되니까 조금 더 그대로 조금 더 가주세요.
그렇지.
그렇지. 왼쪽으로 쭉.
가서 출발.
자, 보세요.
이렇게 하고 출발.
요렇게 돌려야죠. 요렇게. 내가 조금 더 빨리 돌렸어야 돼요.
음.
자, 그대로 햇빛 괜찮죠 이제?
네네.
그대로 가주세요. 자, 여기서는 이제 뒤에서 차들이 또 늦게 간다고 빵빵거릴 거니까 저희는 비상등 켜주세요. 비상등 켜주고 요렇게 그냥 비상등 켜주고 가요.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내가 좀 늦으니까 좀 이해를 해주세요 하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반대쪽에서 차가 주차 막 돼 있죠.
네네.
그렇기 때문에 차들이 중앙선을 넘어와요.
음.
그러다가 바로 이제 바로 차로로 들어가잖아요. 요렇게 바로 들어가 줘야 돼요. 중앙선이기 때문에. 자, 왼쪽으로 돌려주면서 차 오는지 안 오는지 한 번씩 봐주고 천천히 가주고, 우리는 우리 차로로 들어가주고 왼쪽으로 천천히 돌려주면서 왼쪽으로 조금 더 돌려주고 엑셀 조금만 더 밟아주세요. 알겠어요. 가고 있어요. 미안해요. 그냥 요렇게 그냥 마음으로 그냥 되새기면서 가야지 뭐 어떡해요. 우리가 지금 피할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다 지금 화단이 있죠. 그래서 자, 그렇다고 하더라도 뒤쪽에서 빵빵거린다 하더라도 그냥 요렇게 비상등 켜고 가고, 조급해 하면서 쫓겨가듯이 막 쫓기듯이 그렇게 가시지 말고 그냥 요렇게 가세요. 저기 지금 뒤에 지금 빵빵거린 차가 어제처럼 택시예요. 근데 개인 택시예요.
음,
개인 택시 기사분들이 되게 빵빵 많이 거리더라고. 빵 하시는 분들도 있고 많이 빵빵 거리세요. 자, 왼쪽으로 조금만 더 돌려주세요. 그렇죠. 그대로 가주세요. 그래도 저 아저씨는 양반이네요.
음.
그죠?
어제 아저씨.
어제 아저씨는 진짜 10초 이상 빵빵거리고 막, 와, 그 상황에서는 그냥 경찰 불러도 상관이 없었어요.
음, 음.
근데 아저씨 밥줄이잖아요. 아저씨도 막 이제 답답하니까 그러셨겠지.
약 500m 앞 시속 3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어쩔 수 있겠어요. 자, 이제 저희는 직진해야 되죠.
네.
직진해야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반듯한 도로가 아니라 이렇게 곡선 직진으로 가야 되니까 여기 동시신호 바뀌고 나면 가는 건데, 지금 아저씨가 있기는 한데 그래도 빵빵 안 했어요. 여기서는 지금 중앙선이 이렇게 지금 있고, 그리고 이제 편도 1차로잖아요. 아무리 빵빵 거려도 어제처럼 우리가 피할 수 있는 공간은 없어요. 옆에가 다 이제 막 화분 이렇게 다 세워져 있었잖아요. 그렇다 하더라도 그냥 그러려니 하고 가야 돼요. 막 쫓기듯이 엑셀 밟아버리면 빨리 가면 갈수록 속도가 빨라질수록 핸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죠?
이제 가야 되죠.
핸들은 더 빨리 돌려야 돼요. 자, 오른쪽으로 쭉 더 돌려야 돼요. 그렇지. 그 다음에 핸들 다시 풀어주면서, 그렇죠. 그 다음에 엑셀 천천히 더 밟아주면서, 이제 이 구간 같은 경우는 양쪽에 차가 다 주차가 돼 있죠. 평행 주차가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서도 또 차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해 줘야 되고, 오른쪽에 많이 붙는다 생각하지 말고 중앙선 쪽으로 붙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가셔야 돼요. 왜냐면 주차돼 있는 차에 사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문을 열고 내릴 수도 있다라는 가정하에 가야 돼요.
약 400m 시속 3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그렇게 해가지고 사고 난 경우도 있으니까. 여기 같은 경우 횡단보도, 어제 차 옆에서 사람이 나왔었잖아요. 요런 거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주의해 주면서 가고, 자, 저희는 우회전 갑니다. 이렇게 비상등 끄고 우회전 깜빡이 켜주고, 그래야 뒷차가 아니까 그대로 가주세요.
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
아저씨가 참을성이 대단히 많으신 분이시구만.
왼쪽 보면서 가야 되죠.
자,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 오른쪽으로 돌려야죠.
지금 돌려요?
오른쪽으로. 그럼요. 자, 자, 이때는 엑셀을 확 밟아버리면 차가 푹 나가버리잖아요. 봐보세요, 봐보세요.
음.
주체가 안 되잖아요.
예.
내가 주체가 안 되면 이런 상황에는 제가 10 이하로 돌아야 된다 그랬죠. 10 이하.
네네네.
10 이하면 천천히 엑셀에서, 그렇죠.
그 엑셀을 안 밟고,
그냥 내가 지금 10이란 속도는 지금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나한테는 마의 숫자야. 정말 나한테는 어려운 속도예요. 정말. 그래서 내가 이 숫자를 넘기가 사실은 힘드니까 우회전 할 때는 10 이하로 돌아야 되니까 엑셀에서 발 떼주고 천천히 돌아야죠. 자, 좌회전 깜빡이 켜주고 2차로로, 요럴 때는 그냥 요렇게 2차로로 가야죠.
아까는
여기가 일방통행이니까 요렇게. 그리고 이렇게 가다가 아침에는 차가 이렇게 많이 있잖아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러면 딸 얼른 내려, 얼른 내려, 알았지? 지금 내려서 뛰어가. 그렇게 해주고, 아니면은 친구들하고 저 뒤쪽에서 만약에 만나면 또 얘들은 또 내려가지고 또 같이 걸어가거든요. 그리고 이제 엄마가 미안해, 엄마가 아직은 서투르니까 그냥 여기서 내려서 걸어가. 조금 멀어도. 그리고 그냥 내려주고 가야죠. 자, 우회전 깜빡이도 안 켜고 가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부터 우회전. 예, 예, 예.
오른쪽으로 더. 자, 브레이크는 이렇게 더 밟으셔야 돼요.
브레이크를 밟아요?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면서 회전이잖아요. 오른쪽 회전. 그러니까 나는 지금의 나는 10이란 속도가 어려운 속도고 나한테는 마의 숫자니까 천천히 돌아야죠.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내가 조금 더 익숙해질 때까지는 회전할 때 너무 이제 약하시니까 내가 부족한 부분을 채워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돌아야 되고, 이 구간 같은 경우는 지금 왼쪽에서도 차가 나오기도 해요. 이런 거 조심해 주시고, 어제처럼 이렇게 오토바이 주차돼 있지, 또 간혹 가다가 차도 하나씩 주차가 되어 있지, 이런 데 구간이니까 또 사람도 이렇게 걸어가죠. 그러니까 조심해 주셔야 되고, 그리고 여기가 실상은 차로는 2차로기는 하지만 차들이 두 대가 가지는 않아요. 갈 수가 없어. 왜냐면 오른쪽에 막 오토바이랑 이런 게 다 막 차도 주차돼 있고 하기 때문에 이런 데 조심하셔야지. 이렇게 빨리 가면 안 돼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일단은 횡단보도가 양쪽에 있고 하면은 보셔야죠. 천천히 가셔야죠. 그대로. 자, 저희 우회전 하실 거예요? 직진.
직진, 네.
직진할 건데 우회전 깜빡이 켜셨어요. 자, 여기서 정지. 이 구간 같은 경우는 어차피 이제 2차로기는 하지만 그냥 점선 가운데 있죠? 여기가 조금 약간 폭이 좁아요. 폭이 좁으니까 그냥 이 점선 있는 쪽 가까이 가되 저희는 왼쪽으로 가야 돼요. 오른쪽에 항상 이렇게 오토바이나 차 이렇게 다 주차돼 있으니까 이제 요런 거 이제 주의해 주시고 선에 가까이 가면 되겠죠. 그렇게 가면서 일단은 아침에는 사람도 많을 것이고 차도 많아요. 이렇게 뭐 지금처럼 차가 없거나 하지는 않으니까 천천히 가시면 돼. 비상등 켜고 뒤에서 빵빵거려도 그냥 한 귀 닫고 그냥 흘려 그냥 들어야 돼요. 내가. 아셨죠?
네.
그리고 여기서도 구간에서도 여기 횡단보도가 앞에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앞에까지 쭉 가지 마시고 여기서 그냥 정지해 있으세요. 그리고 여기서 우회전 하려고 하는 차량이 뒤에서 나 갈 거니까 빵빵 빵빵 하고 나 갈 거니까 비켜주세요 빵빵 한단 말이에요. 그런 차들도 있을 수 있어요.
저기 가야 되죠.
네. 근데 그때는 앞으로 빼면 안 돼요, 절대.
음.
횡단보도에 섰다가 신고당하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그랬어요. <laughs> 아, 뒷차가 하도 우회전 간다고 간.
음. 아, 옆에 차, 사람들 오는 거 멈춰야 되죠.
자, 천천히. 자, 그대로 천천히 천천히. 사람이 막 여기 신호에 맞춰서 지나가려고 하고 있잖아요.
음. 음.
자, 여기도 또 아줌마 지금 오시죠? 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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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 요렇게 조심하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또 오는데?
자, 기다리세요. 그냥 기다리세요. 보행자가 우선.
음.
자, 갑니다.
음. 아, 저희가 어차피 신한항이라 바로 그거 되진 않구나.
그쵸, 그쵸.
그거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여기가 지금 사람도 교통량이 많고 차도 많고 사람도 많고 이 구간이 항상 위험한 구간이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서도 횡단보도가 있으니까 여기서도 천천히 좌측 우측 다 봐주고 여기서 뭐 봐야 된다고 했었죠.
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
저기 봤어요.
그치, 여기 오른쪽에 있는 반사경.
음. 음.
차가 반사돼서 보인다 그래서 반사경인 거예요, 거울.
음.
자, 그대로 가주세요. 이렇게 이제 사람이 지나가잖아요. 우측에 이런 것도 이제 조심하셔야 되고, 여기가 학교다 보니까 학교 주변이다 보니까 상가가 많아요. 막 음식점이랑 막 분식점, 커피숍 이런 게 많으니까 애들이 많아요. 대학생들, 막 중학생, 고등학생들 막 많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집에, 집, 응.
저렇게 나올 때 좌회전 먼저 이쯤에 가서 꺾어요?
여기서는 자, 여기서는 봐보세요.
아니면 그냥 이렇게?
여기서는 브레이크 천천히 밟으면서 여기 이렇게 살짝 회전이면서 이쪽에서도 막 어저께 막 차가 막 왔었잖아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차가 하나도 없으니까 괜찮지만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되고, 자, 천천히 오른쪽으로 돌려주면서 그 다음에 그렇죠.
음.
어제 여기 계속 돌았는데 저희가 못 돌았었어요.
음.
생각나시죠?
네네.
근데 지금 도셨죠? 제가 맞았죠? 제 말이 돌 수 있을 거라고.
네네. 네네. 응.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90도 각도는 아니고 45도, 40도 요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 구간을 어려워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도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가보자고 한 거예요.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어제 회전 연습했잖아요. 이게 보이거든요. 제 눈에도 돌 수 있겠구나 하고. 자, 여기 천천히 갑니다. 자, 이제 여기가 이제 일방통행이니까 가능하겠죠. 그대로.
여기 지금 그쵸.
저기서 브레이크 밟으면서 우회전하는 아,
여기 지금 어제처럼 요 암놀 박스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왼쪽으로 살짝 이렇게 해주고, 여기 같은 경우는 정지선이 여기에요. 정지해야 되겠죠?
여기요?
천천히, 예, 천천히 정지하고 일단 그 다음에 천천히 앞으로 가보세요. 우회전 깜빡이 켜주셔야 되겠죠? 천천히 가지고 왼쪽에서 직진 차량이 오는지, 그럼요.
여기 서서 봐요? 여기서 돌리면서?
천천히 오른쪽으로 천천히 돌려주면서 앞으로 가보세요.
응. 돌려요?
네, 네.
돌리면서? 엑셀을 안 밟고?
엑셀 천천히 밟으면서, 그러면서 핸들 풀어주면서, 이 꺾어지는 부분에서 핸들 풀어야 된다 그랬죠?
천천히 밟아요?
그 다음에 다시 오른쪽으로 돌려주면서 1차로로 타주세요. 집에 가려면 1차로 타주는 게 예.
여기요?
집에 가주면 갈 때는 1차로로 타주는 게 좋다고 했었죠. 왜냐? 2차로에 막 차들이 불법 주차돼 있는 차들이 있으니까 내가 2차로로 가다가 차가 주차돼 있다.
음.
그럼 나는 1차로로 들어가 줘야 되니까 차라리 아예 처음부터 1차로로 가주는 게 좋을 거예요.
네.
자, 여기서는 빨간불이니까 정지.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이야, 어제 진짜 거의 제가 핸들링을 거의 다 해드렸거든요. 오늘 거의 안 해드렸어요. 제 말이 딱 맞았죠?
네.
만족하시죠?
네.
어제 회전 구간 연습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이 지금 효과가 나온 거예요.
음.
저랑 연습하면 달라진다 그랬잖아요.
맞아요.
어제하고 오늘하고 진짜 완전히 달라요.
음.
지금 저 사실 <laughs> 어제도 저도 사실은 하도 사람들도 많고 회전도 막 엑셀을 많이 <laughs> 밟으시고 해서 사실 저도 이제 걱정을 사실 많이 하기는 했어요.
음.
자, 갑니다. 근데 되니까 오늘도 저도 엄청 뿌듯합니다. 정말이에요. 이 뿌듯함이 커요. 항상 수강할 때. 자, 1차로로. 자, 좌측 우측 봐주고, 예를 들어서 뒤에서 차가 오잖아요.
네.
그러면 뒤쪽 차가 왔을 때 우리 지금 선 밟고 가고 있어요.
네.
그러면 뒤쪽 차가 빵빵 하고 좀 비켜주세요 하고
아, 그런 의미로도,
소리를 지른다고 생각하면 돼요. 소리를 지른다. 아니면 좀 왼쪽으로 가주라 하고 이렇게 말을 해주는 거예요.
어,
한마디로 차는 말을 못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빵빵 이렇게 그냥 신호를 해주는 거잖아요.
왜 빵빵하는지도 생각해 봐야 되는구나. 음,
알려주는 거지.
음,
뭐 선을 넘었어요. 요렇게.
네.
여기 같은 경우는 1차로 우리가 탔지만 지형이 왼쪽으로 조금 바뀌었죠. 요렇게 2차로에 차들이 주차돼 있단 말이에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그쪽에서 이제 일방통행 이제 끝나고 우회전 할 때는 항상 1차로로 아셨죠?
음, 네네.
그대로 쭉 가주세요.
여기는 엑셀 밟아요?
여기서는 이제 오르막이니까 엑셀 밟아야죠.
살짝 밟고,
엑셀 천천히 밟으면서, 자, 사람 있어요. 그러면 브레이크 천천히 밟으면서 이미 들어섰잖아요.
네네.
횡단보도로.
음.
자, 그대로 엑셀 밟으면서 가주세요. 쭉. 그렇지.
왼쪽에 차 오나,
자, 왼쪽에서 이제 또 회전 교차로 도는지 봐주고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 오른쪽으로.
잠시만요.
엑셀 밟으면서
자, 엑셀을 너무 세게 밟으면 안 돼요. 엑셀 이렇게 살짝만.
살짝 밟으면서
그리고 왼쪽으로 자, 이렇게. 그렇죠. 엑셀 이제 천천히, 엑셀은 천천히 핸들 풀어주면서 가셔야죠. 알았습니다. 갑니다. 자, 엑셀 천천히. 자, 왼쪽으로 그대로 오른쪽으로 돌려주면서 그대로 이제 풀어주면서 직진 쭉 가주세요.
방지턱 있을 땐 그냥 오르막이니까 그냥 네, 그냥 가고.
여기는 이제 오르막이니까 엑셀 세게 밟지 말고 천천히 가면서 방지턱 두 개 넘으면 되겠죠.
네.
그대로 가주세요.